근데 이재명 사당화 됐으면 선거로 저 심판하면 되는데, 문제는 지금 이화영이라는 사람은 저 국정원 문서가 나오면서 자기가 더 이상 거짓말을 하면 독박을 쓴다는 것 때문에 진술을 이제 바꿔서 자기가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 형량을 줄이고 자기가 이제 좀 자기 생존을 위해서. 근데 그 개인을 저런 식으로 공당이 협박하는 것은 정말 저건 범죄 조직이나 하는 짓이죠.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박찬대라는 사람이 저렇게 뻔뻔하게 더 이상 무슨 얘기를 해요? 뭐 이렇게, 이렇게 저, 저는 그 배우자도 모르고 본인도 만난 적이 없어요. 구속된 이후에. 이런 얘기나 하고 있는 거죠. 당당하면 얘기를 해야죠. 측근을 만나서 이러이런 얘기했습니다라는 얘기를 절대 못 하잖아요. 정치 얘기 좀 해볼까요? 이번 주도 진짜 속 터지는 얘기가 많았죠. 속 터지는 얘기가 많았는데 저는 좀 으스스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 정치가 얼마나 더 염치가 없어지는지 아주 바닥이, 바닥이 안 보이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지난주에 있었던, 제가 지난주에 이 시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어, 이십오일 이화영 재판에서 이화영의 입만 우리 정치, 한국 정치가 다 바라보고 있다. 이화영이 뭐라고 얘기할지만 쳐다보고 있다. 왜냐하면 이화영 씨가 그 이재명 씨한테 자기가 보고했다라고, 대북 송금에 대해서 보고했다라고 어, 진술을 번복했기 때문에, 그게 만약에 법정에서 그렇게 다시 한번 얘기가 되면 이재명 대표가 제삼자 뇌물죄에 적용이 될 수밖에 없다. 인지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화영의 입만 쳐다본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십오일이 그 지난주 수요일이었나요? 이십오일에 그 재판에 모두가 다 저 그 관심을 기울였죠. 근데 막상 그 재판 날에는 그 배우자가, 배우자가 뭐 변호사를 자기 독단으로 해임을 하고, 피고인 본인이 동의하지 않는데 배우자가 독단으로 해봤자 소용도 없는데, 그리고 남편이 동의하지 않는다고 법정에서 얘기하자 방청석에서 일어나서 사실 난동에 가깝게 저 정신 차리라고 자기 남편을 협박했죠. 그따위로 하면 내가 더 이상 가족이 뒷바라지 안 해준다. 그리고 그 재판부를 향해서 이게 이화영 재판이냐 이재명 재판이냐. 그 저희가 볼 때 아니 형사 재판에서 부부싸움을 하는 거는 우리가 본 적이 없죠. 형사재판은 사실 그 가족의 구성원이 죄를 받냐 마냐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의견 일치가 없기가 쉽지 않잖아요. 우리 가족이 지금 죄를 받냐 마냐의 문제니까. 근데 형사재판에서 부부싸움이, 그것도 남편을 협박하고 <laughs> <laughs> 그리고 <laughs> 이게 왜 우리 남편이 아니라 왜 우리, 우리 저 당대표를 끌어들이냐라고 화를 내는 걸 보고 뭐냐 도대체 저거 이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저도 되게 놀랬습니다. 근데 그거 보시면 자, 법정 부부싸움, 정말 이 사랑과 전쟁이 정말 현실을 못 따라갑니다. 법정 부부싸움, 형사재판에서 이, 저, 이 배우자, 배우자가 이번에 완전히 굉장히 유명해졌죠. 배우자가 해임 신고하고 변호사를, 이 피고가 내 의사 아니다. 변호사에 놀아났다 소리치고. 그래서 사실 그 시청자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십오일 날 재판에서 이화영 씨의 입만 쳐다보고 있었는데 이화영 씨가 입을 열 기회가 없었던 거죠, 이날. <laughs> 우리 다 이 사람의 입만 쳐다보고 있는데 사실 이 배우자가 결과적으로 의도했든 안 했든 자기 남편의 입을 막은 거예요. 이날 재판이 파행이 됐으니까. 그래서 <laughs> 변호사 해임하냐 뭐냐 이러니까 변호사가 오후 재판에 못 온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재판이 파행이 되고 이 남편의 입이 막혔고, 그래서 다시 이게 어떻게 넘어갔냐면 팔월 팔일 다음 공판으로 이 사람의 입을 쳐다보는 시간이 늘어난 거죠, 우리가. 근데 제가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생각을 해봤어요. 시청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이 개딸들이 지금 유포시키고 있는 카드 뉴스입니다. 저 여기 보세요. 수용 번호까지 나오죠? 편지 쓰고 메일, 인터넷 이메일 보내고 돈 보내라. 자, 이 사람이 지금 굉장히 예민한 진술을 해야 되는데 이걸, 이런 걸 보내는 건 뭔가요? 지난번 김용 때도 그랬죠. 이게 뭐냐? 입 다물어라 이런 뜻입니다. 사실. 그리고 이 사람들. 이 사람들 다 진짜 이, 이분 전 법무장관, 이 사람도 판사 출신. 수원지검 앞에 가서 지금 연좌농성. 그래서 이 피고인이 뭐라 그랬냐면 부담스럽다 그랬죠, 사실. 근데 지금 이게 뭐 속이 너무 뻔히 보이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어, 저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니, 저 구치소에 있으니까 응원하는 느낌으로 손편지도 보내고 이메일도 보내자고 캠페인 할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리고 이런 의원들도 동료니까 가서 저 그 응원하는 느낌으로 앉아 있을 수 있지. 그게 아니죠. <laughs> 그게 아닌 이유는 이때까지 조용하다가 이재명 씨 이름이 나오자마자 이 난리가 난 거잖아요. 속이 너무 뻔히 보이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구치소에서 지금 재판 중인 사람, 진술을 해야 되는 사람이 그 진술이 자기네 정치 진영에 불리할 수 있는 진술이 나올까봐 이렇게 막 그 손편지 보내자는 캠페인을 막 보내는 거는 음, 재판 다 끝난 다음에 징역 사는 우리 저 친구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편지 보내고 찾아가는 거는 정말 응원이지만 지금 재판 중이고 진술을 해야 되는 사람한테 이렇게 하는 거는 협박입니다. 사실. 너 우리가 보고 있어. 우리한테 불리한 진술하기만 해봐. 우리가 다 너를 주시하고 있어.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이 재판 중인 사람한테 우리가 이런 저, 그, 뭐, 편지 보내자고 지금 카드 뉴스를 돌리고 있는 거는 굉장히 저는 비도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국회의원들, 이재명 씨 이름 나오자마자 지금 저기 가서 저러고 앉아서 사람을 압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 이화영 씨 본인이 그랬잖아요. 그 측에서 어, 부담스럽다. 이재명 씨 이름 나오니까 다들 몰려오는 게 이걸 정치 재판으로 만드는 것 같아서 도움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그 보시면 더 큰 일이 있습니다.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요거 앞에 혹시 기억 못 하실까 봐. 지난번에 왜 장예찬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어, 이재명 대표의 측근 국회의원이 저, 저 사람을 만나서, 이화영 씨를 만나서 회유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 사람이 그 자신의 그 진술을 다시 번복하는 손편지를 쓴 거다. 와이프가, 저 배우자가 탄원서도 쓰고. 그래서 거-, 그때 지목됐던 김영진 의원이라는 사람이 방송에 나와서 길길이 뛰더라고요. 장예찬 최고위원을 엄청 욕하면서 뭐 자기가 뭐, 뭐 버릇을 고쳐놓겠다는 취지로 얘기를 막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김영진 의원한테 뭐라 그랬냐면, 그러면 다른 사람이 만났습니까? 그랬더니 김영진이라는 사람이 거기에 대해서는 자기는 모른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아, 다른 사람이 만났구나. 그, 저, 왜냐하면 다 이재명 측근들이니까 다른 사람이 만났으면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이재, 그 김영진 의원이 말을 할 때, 어, 자, 약간 흠칫하더라고요. 아, 그건 자기 모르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에 바로 정말 이재명 대표의 측근인 박찬대라는 사람이 그, 저, 이화영 측근을 만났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국회 이제 본회의장인데, 보세요. 이화영 측근을 만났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 이화영 측근을 만나서 당이 돕겠다라고 얘기를 했다. 그, 저, 손편지 쓰기 전에. 그래서 지금 기자들이 이 사람한테 지금 뭐라 그랬냐면, 저, 그러셨어요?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박찬대 의원이 뭐라 그랬냐면, 이 부지사님 구속된 이후에 한 번도 만나거나 면회한 적 없습니다. 심지어 그 부인 되시는 분은 제가, 어, 얼굴도 몰라요. 그래서 아무튼 만난 적도 없고 면회 간 적도 없고 부인은 얼굴도 모릅니다. 그게 팩트거든요. 뭘 더 얘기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 같지요. 그런데 바로 그 다음에 박찬대의 측근을 만났다, 아니 박찬대가 이화영 측의 측근을 만났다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이화영 씨의 바로 대학 후배고 저 민주당 그 지역위원회, 지역위원회 직무대리라는 거는 어, 진짜 진짜 가까운 사람이거든요. 저 이 사람 본인의 정치적인 욕심을 채우지 않고 정말 나를 위해서 지역구를 관리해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정말 믿는 사람이거든요. 사십 년 치기. 근데 이 사람이 이 측근을 만나서, 왜냐면 면회 가면 금방 드러나니까 측근을 만나서 당이 돕겠다. 그러니 그 말은 뭐예요? 진술 번복하지 마라. 이재명 이름 빼라. 이런 거잖아요. 사실 완전한 재판 방해죠. 회유죠. 회유. 그런데 그렇게 해놓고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거 보세요. 이 사람을 만나, 이, 이, 이화영의 측근 이오일이라는 사람 쪽에서 지금 확인이 된 사실입니다. 이것은. 그래놓고 기자들한테, 기자들이 이화영 측근 만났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이화영 만난 적 없고 면회 간 적 없고 사모님 부인 되시는 분 얼굴도 모른다. 뭘 더 얘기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정말 입에서 에라 소리가 나오죠. 에라, 에라 이런 거죠. 뭘 더 얘기하기는 측근을 만났다는 얘기를 해야죠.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주 아주 자기가 그러니까 저 이화영 측근 만났냐고 물어보니까 엉뚱한 대답을 하면서 거짓말을 한 거죠, 사실상. 그죠? 근데 결국 바로 직후에 이 사람 얘기가 나온 겁니다. 이 사람 쪽에서 확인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가지고 이재명 씨한테 물어봤어요. 박찬대 최고께서 이화영 전 부지사 측을 만나서 회유하고 당신 이름 빼라는 그런 취지로 아마 회유를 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알고 계세요? 그랬더니 이재명 씨가 뭐라 그랬냐면 예, 식사하십시오. 그러고 도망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정치인들이 하는 짓을 보면 <laughs> 예, 뭐 굉장히 부정, 정직하지 않다는 것도 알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이재명 대표가 지금 굉장히 초조하다는 거죠. 이제 무리수잖아요. 진짜 자기의 측근을 보내가지고 회유를 하고 당이 돕겠다. 이미 이름 나왔는데 뭐 그 사람은 이미 자기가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 사람 이름을 댔는데 그 측근을 보내서 회유를 하려고 시도를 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이 이재명 씨가 이때까지 어떤 때보다도 더 어, 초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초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근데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게 정치적으로, 정치공학적으로는 이 이재명이라는 분이 지금 얼마나 초조한지를 우리가 알 수 있지만, 그리고 이 측근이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부도덕한지를 알 수 있지만, 정말 에라이 소리가 나오죠, 입에서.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분, 눈에 익으시죠? 이분 칼럼인데, 자, 자, 저는 이게 우리가 던져야 될 질문이 이거라고 생각해요. 이화영 개인이 스스로를 구하기 위해서 진술을 번복하는 게 당연한 일이듯, 왜냐하면 자기가 예전에 했던 진술을 뒤집는 게 이제 자기 형량을 줄이려고 그 사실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살아나려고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게 당연한 일인 듯 이재명 대표를 필두로 한 민주당이 이 당사자를 압박하면서 진술을 재번복시키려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최선을 다하는 인지상정이냐, 그렇게 이해해줘야 되냐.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공당이기 때문에. 공당은 공적인 가치에 위배되거나 공적인 가치를 위배하는 방식으로 그 행동을 하면 안 된다. 이게 뭐냐, 자기 살아나려고 진술을 번복하는 개인을 조직이 억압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지금 깡패짓이잖아요. 깡패짓. 입 다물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전체주의 폭력이죠. 그, 저 한동훈 장관이 그랬잖아요. 저 다수당이 자기 편에 불리한 진술을 뒤집으려고 드러눕고 압박하고 시위하는 대한민국 역사상 없었던 어, 사법방해다. 그러니까 정말 염치도 없고 선례도 없다. 이런 거죠. 공당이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냐. 이런 사법방해를 할 수 있냐. 두 번째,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냐. 이게 우리가 던져야 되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공적인 가치를 위한 거냐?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게 뭐냐. 저 사법 리스크를 잔뜩 짊어진 당대표 개인을 구하기 위한 거잖아요. 당대표 개인을 사실 이 사람을 드러냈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당대표 개인을 이 자리에 앉혀놓고 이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공당이 추구해야 될 가치가 뭐냐면 이 개인의 그 생존권, 개인의 자유를 지금 이렇게 짓밟고 있는 거잖아요. 이것은 사적인 이해일 뿐이다. 그래서 한 사람의, 이재명이라는 한 사람의 사적인 이해를 위해서 또는 그 측근들의 패거리 이해를, 이해를 위해서 절박한 처지에 있는 다른 개인의 의사를 짓밟고 있는 것은 이 당당하지도 않고 반듯하지도 않다. 이건 그 나라의, 나라로부터 수백억의 보조금을 받는 정당으로서 매우 부적절하다. 이런 건 조폭이나 하는 짓이다. 패거리가 개인을 이렇게 억압하는 것, 특히 공적인 가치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런 사적인 이해를 위해서 한 조직이 한 사람의 그 생존을 억압하고 저렇게 짓밟는 것은 이건 조폭이나 하는 짓이지 이게 무슨 정당이냐. 이게 조폭이지 정당이냐라는 칼럼을 제가 소개시켜드렸어요. 저는 우리 정치가 진짜 너무너무 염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너무 염치가 없어서 지금 이번에 우리가 법정 부부싸움을 보고 너무 희한해서 야, 정말 저 집안 희한하고 저 당도 희한하다라고 생각했지만 정말 핵심은 바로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공당의 가치를 저버린 당이 아직도 우리 거대, 거대 정당이라는 거.